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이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일 일요일, 어, 오늘도, 어, 상주에서 화실을 운영하면서 그림 그리다가 꾸지뽕 밭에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. 어, 한동안 유월 한 말쯤에, 어, 제초 작업을 하고 나서 이렇게 와보니까 어, 나무 썩었는데 꾸지뽕나무 장수풍뎅이가 이렇게 저를 맞이해 주네요.
와, 이게 뭐 장수풍뎅인지 꾸지뽕 밭에 오니까 이렇게 있네.
예, 저도 이거 참 귀한, 어, 곤충인데, 어, 모처럼 한번 보는 것 같습니다.
뭐, 음,
아주 어릴 때 이렇게 한번 봤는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새롭네요. 이게 아무래도, 어, 밑에 바닥에 제초 매트를 하고 약을 안 치니까 이런 장수풍뎅이들이 생기나 봅니다.
어이.
에, 이제 오월 한 중순경에, 어, 암나무하고 쏨나무하고 꾸지뽕나무가, 어, 수정이 되어 이렇게 이제 열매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에, 모처럼 이렇게 한번 와보니까 꾸지뽕나무도 파릇파릇 새롭고, 어, 아주 이렇게 뭐 잘 자라고 있네요. 뭐 특별한 이렇게 병충해라든지 벌레라든지 이런 것도 없고, 예, 여기에 풀이 뱄는데 그래도 들어오는 입구인데 아직 또 많이 자랐네요. 또 제초 작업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게 제초 <coughs> 매트를 깔아 가지고 해놨는데 여기는 고라니나, 아, 노루가 들어와서 이렇게 뜯어먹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예. 요거는 품종이 조금 다른 그 꾸지뽕나무인데 많이 달리고, 저거는 점용으로, 어, 점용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. 음, 밭, 여기는 뚝인데 포도나무도 제가 몇 그루 심어 놨는데 포도나무 몇 개 달리더니 뭐 작년에 보니까 새들이 다 쫓아 먹고 없더라고요. 요거는, 어, 몇 년 전에 에, 나무가 너무 많이 해서 비워놨는데 이렇게 썩어가고 있네요. 어, 요거는 이제 제일 먼저 나오는 꾸지뽕나무로 열매가 좀 매우 크고, 어, 상당히 좀 그 상품성이 좋은 그런 꾸지뽕나무죠. 제가 보기에는 꾸지뽕나무가 일찍 나오는 거, 한 중간쯤 나오는 거, 그 다음에 늦게 나오는 만생종, 이렇게 한 세 개의 종류로 이렇게 구분이 되더라고요.
처음에 나오는 거는 열매가 상당히 큰데 구월 한 십일쯤 되면은 열매가 달리는데, 에, 큰 것이 다, 단점이 뭔가 하면은 크니까 이게, 어, 제때에 안 따면은 꾸지뽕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떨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늦게 달리는 꾸지뽕나무는 어, 늦게까지 이렇게 있어도 단단하고 야물나서 맛도 좋은데 조금 열매가 조금 작다는 거, 그게 단점이고, 어, 중간쯤 나오는 거는 그래도 뭐 하여튼 그 점종으로 이렇게 많이 그 사용해도 좋더라고요. 예, 제초 매트를 이렇게 깔아놓으니까 깔끔하죠. 꾸지뽕나무가, 꾸지뽕나무 밭이. 파릇, 파릇 하여튼 뭐 이렇게 오니까, 어, 머리도 아프고 뭐 이럴 때 한 번씩 오면은, 어, 머리 개운하고 아주 좋더라고요. 이게 이제 수확이 보자 구월 한 십일쯤 되면은 익는 것은 이제 익고, 어, 늦게 나오는 것들은 그다음 그, 어, 구월 십일 돼도 아직 새파랗더라고요. 구월 십일부터 이제 그 꾸지뽕 수확이 가능, 어, 가능하죠. 여기에 보면은 꾸지뽕나무 잎이 약간 이렇게 누런 게 보이는 게, 이게 지금 저도 뭐 때문에, 어, 누러지고 이렇게 떨어지는지 그 원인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러나 뭐 하여튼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그런 건 아니고 간혹가다 한두 나무씩, 어, 이파리가 노랗게 해가지고 지금 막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꾸지뽕나무가 또 있더라고요. 그거는 왜 그런지 저도 확실하게 원인은 잘 모르겠습니다.
예, 다음에 다시 한번 꾸지뽕나무 밭에 오면은, 어, 영상을 다시 한번 더 올려보겠습니다. 한 구월 한 십일쯤 올려보겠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